안녕하세요, 아임밸런스TV입니다. 오늘은 가슴 근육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가슴 근육은 크게 대흉근과 소흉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소흉근 같은 경우에는 날개뼈를 앞쪽으로 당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깨를 좀 말려 보이는 역할을 많이 하게 되고, 또한 굽은 등도 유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굽은 등과 라운드 숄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소흉근 스트레칭을 좀 해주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 한 가지, 대흉근은 상완골을 앞쪽으로 잡아당기는 역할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깨를 더 말려 보이게 할 수도 있고, 또 상완골 당기는 역할 때문에 어깨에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어깨 재활에 있어서 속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잘 쓸 건지, 대흉근이나 겉에 있는 근육들을 어떻게 억제하고 스트레칭 할 건지가 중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또한 가슴 근육, 소흉근, 대흉근은 복장뼈에 있는 근막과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복장뼈에 있는 근막을 좀 마사지하고 스트레칭하는 거를 조금 더 권하고 있습니다. 앞쪽에 있는 복장뼈의 마사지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회원분들한테 주로 시키는 것들은 복장뼈에 살짝 압박을 주고 위아래 좌우 이렇게 마사지를 조금 더 해주고 스트레칭하는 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해서 조금 가슴 쪽에 열감이 있거나 좀 시원해진 느낌이 있은 후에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. 복장뼈의 근막을 좀 풀었다면 이제 가슴 쪽의 스트레칭을 한번 알아보러 가보실까요? 첫 번째 스트레치입니다. 가슴 근육의 전반적인 스트레칭을 해줄 수 있으며, 시작 자세는 몸통과 어깨 90도, 팔꿈치 90도 위치에서 시작합니다. 벽 같은데 손을 거치하고 한 발자국 앞으로 나옵니다. 체중을 앞쪽으로 이동하고 스트레치 되는 느낌이 났다면 고개까지 같이 살짝 돌려줍니다. 10초에서 15초 정도 스트레치 해줍니다. 돌아오고 앞쪽에서 보면 90도 90도 다시 돌아옵니다.
두 번째 스트레치입니다. 두 번째 스트레칭은 소흉근 주변 근육과 소흉근을 조금 더 타겟팅한 스트레치 방법입니다. 스트레치 방법은 아까 대흉근이 몸통과 이루는 각도가 90도였다면 소흉근 그리고 관련된 근육들은 조금 더 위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진행합니다. 이유는 소흉근 방향에 따라서 스트레치하기 위해서인데요. 각도는 한 130도, 120, 30도 정도 위치에서 스트레칭을 진행하면 됩니다. 각도를 유지했다면 벽을 찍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체중을 한 발자국 이동합니다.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해줍니다. 다시 돌아와주고 한 번 더 진행해서 체중을 앞쪽으로 이동하고 손은 쫙 펴줍니다. 10초에서 15초 유지하고 가능하다면 스트레치하는 쪽 어깨를 끄집어 내려주면 더욱 좋습니다. 다시 돌아오고 하는 도중에 손이 약간 저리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소흉근 아래쪽으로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소흉근이 특히 타이트해지시는 분들은 손도 많이 저리기도 하는데요. 이 소흉근을 많이 스트레치 해주시면 평소에 손저림이나 이런 것들도 좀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.